그 다음에 나중에 계약서에 도장 찍으실 항목들 다 요거에만 찍으세요. 요거에만 찍으시는데 도급이랑 특약에만 찍지 마시고요. 설계도서도 찍고 공사비 산출 내역서도 찍고 스펙부터 찍으세요. 왜냐? 이거대로 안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럼 이제 또 그때 뭐 기준이 되는 도면이 뭐니, 뭐 나중에 네가 준 도면도 있는데 여기랑 처음에 이거랑 본 거랑 다르니, 뭔 소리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, 자, 도면 모든 시공의 기준은 다 요겁니다. 그러니까 얘가 부실하면 나머지 뒤에가 다 깨지는 구조겠죠? 그러니까 설계도서가 제일 중요해요. 보면 다 도장 찍으세요. 다 간인하시고.
근데 스펙북이라는 게 뭡니까?
예, 뭐 예를 들어서 그림을 제가 하나 그려드릴게요. 화장실 변기가 요렇게 있어요. 그 다음에 뭐 수전도 요렇게 있어요. 수전도. 그럼 이, 이거 어디서 무슨 브랜드의 무슨 스펙으로 하실 건지.
이제 공사가 시공사가 뭐 도계약, 특약, 사항, 건설 설계도까지 하겠는데 스펙북 가지고 이렇게 보여보면서 다 서로 간인을 해야 됩니다라고 하는 사람 하는 데가 많지 않은 것 같은데.
예. 저는 지금까지 다 그렇게 했습니다.
아, 그랬어요?
예, 왜냐하면 여기 적혀 있는 대로 견적을 받으셨으니까요.
음,
예. 뭐 예를 들어서 대림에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에 뭐 이팔 뭐 칠육팔 둘 모델 이거를 해서 견적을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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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게 아니라 그냥 뭉뚱그려서 대변기, 소변기. 그럼 나중에 어떻게 하시냐? 이걸 딱 설치할 때 와서 카탈로그를 쫙 가져옵니다.
음,
가져와서 자, 요거 요거 <laughs> 요거 요거 중에 고르셔야 돼요 라고 해요.
네,
그러니까 나는 뭘 고를지도 모르면서 이제 어쨌든 그냥 공사를 계속 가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대략 그런 상황이 오면 항상 어떻냐? 내 마음에 차는 건 또 없어요, 거기.
음.
그럼 이제 또 찾죠. 자, 이걸로 해줘. 그럼 이제 건설사에 뭐라 하냐? 이건 비쌉니다. 추가금이 필요하십니다. 그럼 건, 건축주는 또 뭐라 하시냐? 너는 지금까지 돈 많이 벌었지 않니? 서비스를 좀 해달라. 여기서부터 이제 싸우는 거예요, 이제 둘이. 음. 근데 이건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 이 계약이잖아요. 명확하지 않은 계약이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각종 인테리어 자재들에 대한 스펙북을 다 만들어서 요거대로 견적을 받았고 그걸 확인했다. 그리고 나중에 요걸 가져온다 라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시는 게 분쟁의 소지가 없죠. 분쟁의 소지가. 그리고 견적도 오히려 더 투명하고.
대부분의 이제 소규모 그 건설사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스킵한 다음에 어, 잘 안 보여주고 선택권을 제시하지 않은 상태예요. 왜냐하면 처음 하는 어, 건축주들은 대부분 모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임의적으로 해가지고 말 말씀하셨던 거, 난 이게 좋은데 그 그거는 더 비싸니까 어, 추가 비용을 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면서요.
네, 왜냐하면 저도 옛날에 그랬거든요.
음, 음.
잘 모를 때. 네. 근데 분쟁이 생겨요. 해보니까.
그러면 만약에 공사서 내고 가면 그럼 스펙 좀 보여주십시오라고 얘기하면 될까요?
아니요. 건축사한테 받으셔야죠.
아, 건축사한테 받아야 돼.
당연히 건축사한테 받으셔야죠. 왜냐하면 화장실 공간을 하나 만들 때도 큰 대변기가 있고 작은 대변기가 있고 원피스짜리 투피스짜리가 있는데 정말 공간이 협소하다.
네, 네,
그럼 원피스로 가야 되거든요. 그거에 대한 치수 설계를 다 맞춰서 해야 되니까 당연히 건축사한테 받으셔야 되고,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아무것도 말씀 안 하시면 이거는 용역 범위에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.
음, 음, 네. 그럼 돈을 더 내야 아니구나.
예, 설계비 더 내셔야죠.
더 내야 되는 거예요.
네.
네.
그러니까 지금 설계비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많이 받은 설계비는 가장 적게 일하고, 예, 가장 적게 페이하고 이 구조거든요.
음, 음,
예, 근데 잘 모르는, 어차피 건설, 건축을 한 번 하시지 두 번 하시는 분은 전 잘 못 봤어요. 업으로 하시는 분이 아닌 이상. 손해는 건축주가 다 보는 겁니다.
그러니까.
이거에 대해 잘 모르시니까. 저희는 이거 다 만들어 드려요. 그래서
설계 단계에서 모델명까지 다 설계를 보통 하나요?
음, 저희는 다 합니다. 네, 그리고 그렇게 해야 뭘 아시죠, 건축주분이. 네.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저희 타일까지 다 골라놓고, 다 골라놓거든요.
음,
그 다음에 실제 설계할 때 샘플 보시고 저기 뒤에 자재 있는데 제가 몇 개 가져올게요.
음,
쉬는 시간에 보시고 아 이게 마음에 든다.
음,
물론 나중에 마음 바뀌세요. 백 퍼센트. 근데 나중에 바뀌시더라도 하나의 기준점을 잡고 가면 뒤는 훨씬 더 편해질 수 있다는 거죠. 왜냐하면 처음에 내가 고른 가격 요건데 아, 요만큼 뛰었으니까 요거에 대한 차액만 어, 내가 부담하면 되겠구나. 이게 마음 딱딱 오셔야죠. 이게 결국 건설에서 말하는 그 예측 가능성이거든요. 모든 사업은 예측 가능해야 되는데 이상의 건설로만 오면 아직까지도 그게 너무 힘들어요.
음,
그럼 기준점이 되는 거네. 이걸 기점으로 내가 더 뭔가를 요구하게 되면 돈을 더 주면 되는 거고, 그거보다 뭐 안 좋은 걸 선택하게 된다면 내려가면 되는 어떤 기준점으로 요만큼의 기준을 하겠다라는 약속이 되는
더 주면 되는 거. 그쵸. 약속이죠. 그래서 사실 저희는 <laughs> 여기 도장은 찍는데 어, 얘는 도급에 다 빼요. 여기 들어가는 것들을. 네, 독이나 대변기나
따로.
음,
어, 뭐 마루나 벽지 다 빼요 그냥. 왜냐? 나중에 시장상에 바뀌어서 수급이 안 될 수도 있고요. 가격이 오를 수도 있고요.
음,
그런 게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차피 눈에 보이는 것들이거든요. 가장 마지막에 그냥 저희가 발주해드려요 그냥.
시간은.
네. 그럼 이제 그때 견적서만 드리면 되니까 저희는.
다른 거 시키시고 싶으면 그때 다른 거 시키시면 되시고.
제가 그걸 여쭤봤어요.
예.
아니요, 아니, 제가 아까 제가 여쭤봤던 게 그런 어떤 일방적인 거라는 거죠.
어, 어, 예, 예.
왜냐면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.
예, 예. 오늘 배우셨으니까 이제 아시죠?
그러니까
<laughs>
알겠습니다.
네. 그래서 요 인테리어 자재는 그냥 본인이 조달하세요. 어렵지 않습니다. 다 논현동 가면 있어요.